예, 형님 왔습니까? 식사했지? 앉아보십시오, 형님. 와요, 갑자기 비트코인 뉴스가 억수로 많이 나오던데 그것도 억수로 좋은 뉴스 있지. 이 보시면은 그동안 쓰레기로 비호했던 일부 억만장자들이 최근 들어 입장을 선회하고 있다면서 뭐 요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옹호론자로 돌아섰다니. 이 사람들이 누구냐 봤더만 보통 인간들이 아니더라고요. 일단 기본 다 억만장자고, 억만장자 발음이 잘 안 <clears throat> 아무튼 보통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다 옹호론자로 돌아섰다 해서 예찬론자 대통령 이 사람도 막 10만 달러까지 간다 하고 도시건설 시작한다 해서 가고 뭐 해시 레이트라고 뭐 가상 뭐 이거 하는 게 있다더라고요. 채굴 난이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데 일단 공급량 감소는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. 뭐 다 필요 없고 뭐 한마디로 하면 비트코인은 계속 오른다, 빵원 아니면 몇십억이다 뭐 이런 이야기더라고요. 왜 갑자기 새해부터 이런 이야기를 할까 혼자 곰곰이 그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래도 제가 나름 주식은 좀 오래 했기 때문에 뭐 주식에는 무조건 통하는 이야기가 있지. 뉴스에 팔아라. 근데 이것도 뭐 이런 뉴스가 자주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비트코인 뉴스 본 지가 한 21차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21차에서 가장 좋은 뉴스가 새해 1월 3일 날 딱 떴네. 그래가 딱 그걸 듣고 차트를 쭉 봤거든요. 차트 15분 차트 좋아합니다. 트레이딩 뷰 아시지? 그 매영남이라는 분이 이거 쓰라 해가지고 제가 말 잘 들으니까 이거 쓰고 있고, 차트를 이렇게 쭉 보니까 이건 뭐 순전히 제 생각인데 4시간 차트 이거는 잘 안 되노. 예. 4시간으로 보니까는 저 말이 맞는 것 같아. 영원히 오를 것 같아요. 요 우상향 차트 4시간으로 보니까 이런 붕붕붕 해가 막 올라가는 느낌이지. 붕붕 해가 계속 올라가겠지. 축축축축 요마이 요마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, 근데 우리는 또 막 선물하는 사람들이니까 그거는 별 신경을 안 쓴다 아닙니까? 그래도 일단은 이제는 좀 매매할 때 어찌됐든 올라간다 생각했으니까 우상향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매매를 하는 걸로. 그래 되십니다. 무슨 말 하고 있었지? 아무튼 그렇고요. <clears throat> 몇 시간? 5분 차트, 15분 차트. 가고 한 가지 법칙을 발견한 게 있는데, 보시면요, 이거는 단기적인 그걸 혼자 발견했거든요. 아, 낙지볶음 요서부터 제가 왜 돈을 계속 꼬는지 이번에 그거를 이제 깨달았는데, 지금 그때 한번 보자. 어디고 여기서 큰 하락이 있고 난 후에 여기서 요날부터 좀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 박스권 있지? 요 박스권 보이시지? 계속 뭐 이 떨갔다가 높이다가 떨갔다가 높이다가 막 이러하는 모습이 조만간 아래로 폭발하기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태세 같거든요. 위로 폭발할지 아래로 폭발할지 모르겠는데 조만간 거의 핵폭탄급 뭐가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하고 뭐 이거는 뭐 그냥 감인데 요 반짝 자르면은 요랑 야랑 좀 비슷합니다. 그지야? 이건 없는데 약간 느낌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야는 이제 올라가 반대로 보면은 축축축 올라가지. 폭발해 본다 아닙니까? 맞지? 이거 폭발했다 아닙니까? 여기서 좀 더 하다가 폭발할란가 싶기도 하고. 보자, 폭발 시간이 언제쯤 되겠노? 요 폭발 시점 있지? 이게 한번 위로 나올지 밑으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밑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억수 오랫동안 이래 요걸 좀 우상향 이 추세선 있지. 추세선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약간 사람 쫄리게 만들라고 요마이 한 요정도 떨가가 지구 끝까지 올라가, 요마이 떨가가 요만큼 요거 다 뚫어보고 알지? 요 빈 공간 우주에 요 날아가 보는 거지. 요래 요래 느낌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롱 위주로 할 끼고, 근데 요는 또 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지? 요게 요서 언제까지 지금 박스에 요 갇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 3일째 갇혀 있는 것 같거든요. 맞나? 요서는 지금 딱 보면은 뭐 제가 하는 말이 아무 의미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전문가도 아니고 거의 뭐 상상 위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요만큼 그려놨는데 그냥 올라가기 전까지, 올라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하기 전까지는 요쯤에 사가 요까지는 못 먹는다 아닙니까? 예상을 못하니까 요쯤에 묶고 여기서 또 숏 잡아가 묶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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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막 한번 터질 때는 손절해가 막 심하게 보면 되고, 그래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. 맞는지는 안 맞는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고요. 지금 뭐 이래 분석하고 딱 시작하려 하는데 일단 저는 반토막 났습니다. 거의 340달러까지 했었는데 반토막은 아니네. 깔끔하게 270, 217 다시 새마음 새 뜻으로 시작하기로 했고, 여기서 딱 봤을 때 요거는 좀 차트 보기 어려운데 요거 봤을 때 한 보자 여기 보자.
일단 요 앞에 때렸으니까 요 오면은 롱 잡을게요. 좀 막 운동도 좀 하다가 여기 타죠. 여기 왔을 때 롱 잡고 이마에 묶고 뭐 이래 하고 그래 보겠습니다. 될랑가 말랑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돈 잃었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나가서 노가다 해가 돈 벌면 되니까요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 중에도 들어가는 구멍하고 나오는 구멍 그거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그런 거 좀 염두해 가지고 건강 준비 좀, 아니 건강 체크, 주식도 체크하고 건강도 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